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랜드로버 디스커버리 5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17년식으로 17,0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독특한 나미브 오렌지 컬러의 럭셔리 등급입니다. 본 컬러는 프리미엄 컬러 옵션이므로 250만원 상당의 옵션이 추가되었습니다. 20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Black and white 인테리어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와 메르디언 오디오가 적용되었습니다. Steering wheel 리모컨입니다. 열선 핸들과 cruise control paddle shift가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입니다. 시동을 걸어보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17,943km 주행하였습니다. Center fascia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었습니다. 다이얼식 변속 기어입니다. Dual 선루프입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후석 모니터입니다. 3열을 보시겠습니다. 3열입니다.